순간격 설명드렸고요. D철근의 순간격 외우셔야 돼요. 이 철근의 순간격은 요 철근과 철근의 순간격을 얘기하는데 16D, 48D, 이 large D는 주근 지름이고 우리가 D철근 우리가 주근이고 최소 단면 지수라는 것은 이 기둥의 작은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예요. 외우셔야 돼요. 16D, 48D 최소 단면. 이 최소 단면은 기둥 사이즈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얘가 작은 변이죠? 큰 변이 있을 수 있고 작은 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작은 변 치수 요 중에 작은 값 이하로 순간격 배치하는 겁니다. 이 나산철 순간격은 2575, 2.5cm 이상 7.5 이하라는 거고, 그 다음에 슬래브 철근도 외워야 돼요. 최대 힘 모멘트 발생 단면은 뭐 슬래브 두께 2배, 3배, 기타는 3배 45로 외워야 되고, 벽체는 수직 및 그 벽체 중심, 벽체 두께 3배 이하 45cm 외우는 겁니다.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질문. 자, 질문. 바닥 슬래브야, 바닥. 자, 이렇게 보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보가. 보가 이렇게 배치가 돼 있다고 가정할 때, 응? 얘가 단변근이고, 얘가 장변근이다. 이 단변근이 1일 때, 단변근이 1일 때 장변근이 3 정도가 되더라. 그러면, 자, 1번 근과 2번 근 중에 주근이 1번일까 2번일까요? 주근은? 응? 주근은 몇 번이라고요?